성당 뒷마당인데요. 여기에 겨울 가지들 보이시나요? 여기에 매실하고 복숭아가 있거든요. 복숭아는 겨울 눈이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붉죠. 붉은 게 보이시나요? 붉어요. 그리고 겨울눈 이렇게 달렸고요. 조금 큰 애도 있네요. 이렇게 겨울눈이 이렇게 네, 붉죠 가지도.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. 얘는 개복숭아예요. 수형 좀 보세요. 개복숭아고요. 얘는 복숭아예요. 근데 아무리 봐도 구분이 잘 안 가요. <laughs> 나중에 이제 꽃이 피면 얘는 잎자루가 굉장히, 꽃잎 자루가 굉장히 짧고요. 얘는 꽃자루가 굉장히 약간씩 긴 것도 있어요. 개복숭아의 특징이죠. 근데 뭐 겨울 눈을 보거나 뭐 다 비슷해 보여요. 얘도 붉은색이잖아요. 자, 이렇게 겨울 눈이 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봄이 되면 꽃이 필 걸 생각하면 그 기다림에 또 설레임이 있죠. 수형은 요렇게 됐고요. 자, 복숭아는 이렇게 붉으면서 겨울 눈이 2개 내지는 3개로 이렇게 같이 나고요. 요건 매실이에요. 차이를 확 느끼시겠나요? 매실은 이렇게 올라오는 새 가지들을 보면 다 초록색이에요. 여기는 지금 색감이 잘 구분이 안, 예, 초록색이거든요. 초록색. 겨울눈. 조금 큰 데가 있나. 겨울눈도 아주 작네요. 네, 여기 보이시죠? 잘 보이네요, 여기. 겨울눈. 이렇게 초록색이에요. 수형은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무슨 초록색 창이 꽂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는 전나무예요. 전나무. 위쪽이 뾰족뾰족뾰족 이렇게 삼지창 모양으로 가지끝이 갈라져 있는 그런 모양새거든요. 맨 위에 한번 보세요. 삼지창 모양이죠. 여기가 요 위에. <laughs> 느티나무는 언제나 넓은 품을 자랑하고요.
성당을 가만히 이렇게 둘러봐도요, 이게 무슨 나무였지? 이런 나무들도 꽤 있어요. 저도 모든 나무들을 다 뭐 한눈에 다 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세히 관찰하고 몇 날 며칠을 얘가 뭔지 좀 자료도 찾고 이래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. 근데 지금 우리 성당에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가 2007년 여름이었는데요. 그때만 해도 여기 반송이 굉장히 작았어요. 근데 점점점 반송이, 와, 지금 15년이 지났으니까요. 그 위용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요즘 이 반송이. 나중에 이거 뭐 천연 기념물 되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되게 멋있어요. 옆으로 지금 이 사진으로 그 위용이 담길지 모르겠는데 성당 건물 거의 막 느낌의 반을 막 넓이가 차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이야. 그리고 수영 보세요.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수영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막 꼬이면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얘도 이렇게 꼬이면서 서로 가지를 절묘하게 비껴가면서, 와, 너무 소나무 이 반송은 옆으로 퍼지니까요. 그늘이 생겨요, 여기 <laughs> 아래서. 근데 지금 잔디밭에 옆에 다른 나무가 없다 보니까 넓게 넓게 가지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어서 진짜 잘 자랐어요. 제가 이제 이 성당에 온 세월이 이 반송을 보면 느껴집니다. 얘가 성장해가는 그 시간들만큼 제가 이곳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죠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견해요. 구상나무고요. 뒤에 흰빛. 얘는 뒤에까지 동그랗게 잎이 다 자라죠. 뒤에 이렇게 흰색 빛이 돌고요. 뒤에까지 이렇게 털이 보송보송한 게 특징이죠. 구상나무는. 잎이 너무 싱그러워요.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서 좀 일찍 나와서 이렇게 한낮에 산책을 혼자 하게 되네요. 얘는 향나무인데요. 얘도 엄청 예뻐요.
숲이 좀 보세요. 숲이가 너무 예쁘죠? 깨끗합니다. 위에는 이끼가 꼈고 나무만 바라보도 봐도 행복한 하루네요.